농심 쌀국수 짬뽕. 쌀짬뽕 하실래예?
쌀국수 짬뽕? 이상하네. 나는 발음 잘 되는데 왜 아빠는 안 되지? 쌀국수 짬뽕. 쌀국수 짬뽕? 짬뽕? 쌀국수 짬뽕. 아, 국물도 얼큰하네. 쌀국수 짬뽕. 한 짬뽕 하실래예?
야, 이놈아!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. 봐봐라. 응? 한 짬뽕 하실래예?
한 짬뽕 하실래예?
아, 뭐고 그거 한 짬뽕 하실래예?
한 짬뽕 하실래예?
아, 좀 잘해봐라. 아빠 좀 보고. 짬뽕 하실래예? 한 짬뽕 하실래예? 한 짬뽕 하실래예? 잘해라, 마.
한 짬뽕 하실래예? 쌀국수 짬뽕 하실래예?
쌀국수 짬뽕 하실래예?